내가 가격을 정한다. 평택고덕부동산, 대한민국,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평택시 고덕국제신도시가 있는 그곳 오성면 교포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총면적 1554평, 농림지역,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가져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믿음, 믿음이 있어야 한다. 믿어져야 한다. 여러분의 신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저를 믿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라. 여러분이 가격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하기 바란다. 바로 평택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정상에서 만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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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자.